안녕하세요, 통바싸입니다. 이번 달도 찾아온 알뜰폰 특가 6월 요금제입니다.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같은 구성의 요금제지만 제공하는 혜택이 다른 요금제들이 많습니다. 예전엔 영원 요금제 등 기본료가 무조건 낮은 요금제들 위주로 판매가 이뤄졌다면 영원 요금제가 자취를 감춘 요즘 기본료는 소폭 올라갔지만 다른 통신사들과의 차별점을 주기 위해 제휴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요금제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런 요금제들 알뜰폰 통신사가 워낙 많아서 하나씩 찾아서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통바싸가 대한민국 알뜰폰 통신사를 싹 다 뒤져서 기본료 최저가 요금제부터 데이터별 최대 혜택 요금제까지 다 찾아냈습니다. 알뜰폰으로 개통이 고민이시라면 꼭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알뜰폰 요금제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6월 알뜰폰 추천 요금제입니다. 먼저 데이터가 1기가에서 3기가 제공되는 초저가 요금제입니다. 이번 달도 아쉽게 영원 요금제는 없지만 추천하는 요금제는 아이즈모바일의 통화 300분 데이터 2기가 또는 모빙의 통화 100분 데이터 3기가 요금제입니다. 기본료는 둘 다 110원이고 세컨폰에 이용하시거나 사용량이 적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데이터 4기가부터 15기가 요금제입니다. 가장 실속 있는 요금제이며 통화 사용량은 많은데 데이터 사용량이 많이 없을 때는 모빙의 통화 무제한 데이터 5기가 1,500원 요금제를 추천드리고, 제휴 혜택이 제공되는 요금제 중 추천 요금제는 아이즈모바일의 통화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7기가, 기본 제공 데이터를 모두 소진하면 1메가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하는 12,980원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이 요금제는 이용하는 기간 동안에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매월 5,000점씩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어서 12,980원이지만 혜택을 적용하면 8,000원 정도의 이용이 가능한 가성비 요금제입니다. 또한 동일 구성의 12,100원 요금제는 15,000원짜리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을 매월 한 장씩 제공하고 있어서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훌륭한 요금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통화량은 많이 없고 데이터 사용량이 많을 때는 아이즈모바일의 20,900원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기본 제공 데이터를 모두 소진하여도 3Mbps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FHD 화질의 유튜브를 끊김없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매월 5,000점씩 제공하니 실제 이용료는 15,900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50기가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이 구간의 추천 요금제는 티플러스의 완전 마음껏 11기가 플러스 네이버 페이 요금제입니다. 이 요금제는 11기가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다 소진하면 매일 2기가, 2기가도 다 소진하면 3메가 속도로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요금제이고 기본료는 7개월 22,530원입니다. 동일하게 네이버 페이가 5,000점씩 매월 제공되는 요금제이므로 17,000원대로 이용하는 셈이 됩니다. 또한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즈모바일의 무한 11기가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롯데시네마 영화 관람권이 매월 한 장씩 제공되는 것은 물론 밀리의 서재 구독권까지 함께 제공이 됩니다. 기본료는 지난달보다 소폭 낮아진 19,800원입니다. 대한민국 알뜰폰 통신사를 싹 다 뒤져서 찾아낸 6월 추천 요금제 총정리입니다. 매월 사용하는 데이터를 잘 확인하시어 이 요금표에 나와 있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6월 요금제 중 가장 좋은 혜택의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알뜰폰 요금제의 특성상 월 중간에 요금 혜택이 바뀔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요금제들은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엑셀 파일로 정리하여 업로드해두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저희 통바싸는 특가 알뜰폰 요금제뿐만 아니라 휴대폰을 구입할 때 꿀팁, 인터넷 가입 시 꿀팁을 정리해둔 영상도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통바싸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